안녕하세요, 케니스팀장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파컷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자, 처음 파컷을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파컷 X는 마치 태블릿의 어플처럼 무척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좌측을 보시면 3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차례대로 라이브러리 브라우저, 사진과 오디오, 자막 및 generator, 윈도우를 꺼낼 수 있습니다. 상단 중앙에 있는 창은 편집하면서 확인할 수 있는 뷰어입니다. 상단 우측에는 inspector 창이 있습니다. 효과를 줄 때 위치나 크기, 각도 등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 위에 버튼은 브라우저, 타임라인, inspector 창을 숨기는 버튼입니다. 각각 효과를 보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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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필요 없을 때 나머지 창을 넓게 쓸 수 있습니다. 하단에 넓게 자리한 것은 타임라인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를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하단 우측에는 비디오 효과와 트랜지션이 있습니다. 화면과 소리를 아름답게 꾸미거나 장면 간 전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작업에 들어가기 위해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라이브러리는 무엇일까요? 라이브러리는 파컷의 작업이 저장되는 파일로 확장자는 FCP bundle입니다. 이 라이브러리 파일 안에는 이벤트가 있고 이것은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의 이벤트 안에는 또 원하는 만큼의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러온 음악, 영상 클립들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죠. 즉, 라이브러리, 이벤트, 프로젝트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치 라이브러리는 압축 파일, 이벤트는 그 안에 폴더, 프로젝트와 클립들은 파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설명이 길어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